술빵 레시피.
술빵 막걸리, 발효 술빵이에요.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개발했는 건데, 막걸리는 어떤 것도 상관없는데 무조건 생막걸리. 막걸리 이백오십 그램에 물 삼백을 계량할게요. 계란 네 개 깼는 거, 계란이 완전 풀릴 때까지 인덕션에다가 불을 가해서 사십 도에서 사십오 도 사이. 자, 이 사십 도 넘긴 상태에서 발효 술빵이에요. 발효 술빵 믹스를 내는 거 일 킬로그램 백을 여기다가 같이 넣습니다. 이 반죽이 좀 매끈해져요. 매끈할 때까지 저어줍니다. 매끈할 때까지. 이 밀가루 덩어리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. 한 상태가 이렇습니다. 이렇게 육호통에다가 이 반죽 했는 걸 요래 붓습니다. 강낭 콩배기 백 그램, 백 그램. 딱 한 시간입니다. 한 시간인데 따뜻한 공간에서 한 시간이다. 발효실 있으면 발효실 넣으면 더 좋고요. 발효실 없으면은 실내 공간 중에 따뜻한 공간에 행주를 뜨겁게 그거를 놔두고 그 위에 올려놓고 발효시키든지. 밑에 공간이 따뜻해야 발효가 잘 돼요. 발효가 지금 많이 되는 느낌 들죠? 예, 보세요. 흔들리죠? 너무 덜 부풀었다. 그럼 한 시간 반 하셔야 돼요. 충분히 부풀어야 돼요. 중간에 이렇게 싹 놓습니다. 이렇게. 이거 이렇게 놓을 때 최대한 가스가 덜 빠지게 최대한 부드럽게 돌아가면서 한 줄에 구멍은 보이시죠? 요, 이 구멍이 없으면 나중에 찌다가 문제가 생겨요. 안 익습니다. 구멍은 있어야 돼요. 전체적으로 수평 넓이가 똑같아야 된다. 이러면 끝. 여기 완료된 거예요. 골고루. 요 정도. 강낭 콩배기도 요 정도. 자연스럽게 한 주먹 정도 해서 대충 뿌려주시면 돼요. 대충. 찜기를 올립니다. 여기에. 찜기 올리고 삼십 분. 자, 요 타이머 삼십 분. 찜기가 있는 집에는 찜기를 찔게요. 찜기. 이 바닥을 긁어줍니다. 바닥을. 바닥을 긁어서 원형을 맞춰줘요. 원형을. 그래가 이제 이렇게 싹 동그라미 원형이 잡혔죠. 골고루 뿌려주시면 돼요. 찜기. 고온에서 맞춰놓고 나서 삼십 분입니다. 자, 깨끗한 행주 가지고 밑에를 놔두고야 김이 안 빠져요. 항상 요거는 꼭 해주셔야 돼요. 삼십 분 다 된 거예요. 자, 뚜껑을 열어 엽니다. 열고 나서 이 뒤쪽에 한번 들어줍니다. 뒤쪽에. 왜냐하면 김이 확 올라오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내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뺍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술빵이 됐죠. 여기 술빵이 됐기 때문에 한 십 분 정도 식히고 나서 칼질 들어갈 겁니다. 십 분, 삼십 분 젓는 찜기. 이렇게 여기 싹 뺍니다. 이렇게. 금방 했지만은 십 분 있다가 잘라주세요. 자, 이렇게 비닐을 덮어 씌우고 다시 놓고 이렇게 해가 판매할 겁니다. 여기 술빵입니다. 꽉 잡아도 올라온다. 꽉 잡아도 올라온다. 술빵 완료 끝. 됐고 여기 접은 맛 끝.